모든 어르신이 꼭 봐야 할 이야기. 존엄을 되찾은 72세 박철수 씨의 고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조금 무거울 수 있지만 우리 어르신들이 꼭 한 번쯤은 생각해봐야 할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십니까? 이미 끝난 관계인 줄 알면서도 사랑이면 다 극복할 수 있을 거라 믿으며 자존심까지 버리고 매달린 적이요. 오늘 이야기는 단순히 남녀의 연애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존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기 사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진짜 내 가치는 다른 사람의 인정에서 오는 게 아니라는 깨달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이런 유혹에 빠지곤 합니다. 나도 아직 괜찮은 사람이야 라는 걸 증명하려고 내 행복을 희생하면서까지요. 하지만 제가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랑 때문에 당신의 자존감까지 잃어서는 안 된다고요. 오늘 영상은 72세 박철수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결국 자신의 존엄을 갉아먹는 관계에 갇혀있던 한 남자. 그가 어떻게 용기를 내서 관계를 끝냈는지, 어떻게 자신을 되찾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진짜 가치를 재발견했는지 그 모든 과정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왜 끝까지 보셔야 할까요? 이분이 배운 교훈들은 정말 강력하고 특히 나이 들면서 상처받은 경험이 있는 분들께 꼭 필요한 메시지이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자기 사랑의 중요성과 관계가 당신의 가치를 깎아내리고 있다는 신호와 왜 때로는 혼자가 더 건강한 선택일 수 있는지 모든 것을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놓치지 마세요. 이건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자신감을 되찾고 진정한 가치를 받아들이려는 모든 분들을 위한 인생을 바꾸는 메시지입니다. 끝까지 보시고 나이 들면서 오는 지혜와 자기 자신을 가장 먼저 사랑하는 힘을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이 주제가 공감되시면 1을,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0을 남겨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엔 정말 꿈만 같았습니다. 마치 이미 지나간 줄로만 알았던 인생에 다시 한번 기회가 온 것 같았습니다. 박철수 씨, 72세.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온 평범한 어르신이었습니다. 아내를 5년 전에 먼저 보내고 자식들은 각자 바쁜 삶을 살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동네 문화센터에서 그녀를 만났습니다. 김미영 씨, 54세. 18살이나 어린 그녀였지만 박 씨를 대하는 태도는 정말 특별했습니다. 아저씨, 정말 멋지세요. 이 나이에 이렇게 젊어 보이시는 분 처음이에요. 아저씨 같은 분이 진짜 남자죠. 그녀의 칭찬은 마치 따뜻한 햇살처럼 오랜 세월 쌓인 자기 의심을 녹여냈습니다. 그녀의 말은 부드러웠고 마치 그가 듣고 싶어 하던 말을 정확히 아는 것처럼 그의 마음속 꺼져가던 불씨를 다시 지폈습니다. 나이가 주는 무게감이랑 매력은 젊은 남자들은 절대 못 따라와요. 그녀의 애정은 너무나 진실되게 느껴졌습니다. 박 씨는 오래전에 잊었던 자신의 모습을 다시 믿기 시작했습니다. 강인하고 능력 있고 지혜로운 남자, 여전히 매력적이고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 그녀가 그를 바라보는 눈빛에는 뭔가 특별한 에너지가 있었습니다. 미소에는 장난스러운 유혹이, 몸짓에는 의도적인 우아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를 세상에서 유일하게 중요한 남자로 느끼게 만드는 기술을 완벽히 익힌 사람이었습니다. 박 씨는 그녀의 시선을 계속 받기 위해 허리가 휘도록 애를 썼습니다. 그녀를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했고 마치 자신에게 특별한 관심을 베풀어준 여왕을 모시듯 대했습니다. 아무리 비싸도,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무리를 해도 그에게는 아깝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여자가 아니었습니다. 청춘과 활력의 상징이었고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자신을 살아있다고 느끼게 해주는 힘이었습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고 몇 주가 흐르면서 완벽했던 세계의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정말 미세했습니다. 거의 눈치채기 힘들 정도였죠. 그냥 성격이려니 하고 넘길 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녀는 조언이라는 형태로 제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저씨, 자기 관리 좀 더 하셔야죠. 어느 날 그녀가 말했습니다. 부드러운 어조였지만 어딘가 무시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나이에 이런 거로 힘들어하시면 안 되죠. 박 씨는 처음에 웃어넘겼습니다. 장난스러운 농담 정도로 생각했죠. 하지만 그런 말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점점 더 자주 걱정하는 척하지만 사실은 그의 자존감을 향한 작은 독침처럼 날아왔습니다. 작은 제안들이 점점 지속적인 비판으로 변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우월감이 묻어났고 자신이 더 젊고 더 건강하고 더 활력이 넘친다는 은근한 알림이 담겨 있었습니다. 박 씨는 그녀의 말들이 무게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대화가 끝난 후에도 오래도록 남아있는 그 무게를요. 그러다 결정타가 왔습니다. 처음에는 가볍게, 하지만 점점 더 자주 그녀는 이렇게 상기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아저씨가 저한테는 너무 늙으셨어요. 매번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예상치 못한 뺨을 맞은 것 같았습니다. 그녀가 자신에게 말하는 어조를 눈치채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의 애정은 사라지고 판단하는 투로 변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스스로를 설득했습니다. 일시적인 거야. 시간 지나면 좋아질 거야 라고. 그런데 전환점이 왔습니다. 가장 사적인 부분에서였습니다. 그녀는 침실에서의 그의 모습을 비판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랫동안 자신의 능력에 자부심을 가졌던 남자에게 깊이 사랑하고 정서적 만족을 줄 수 있다고 믿었던 그에게 그녀의 말은 치명타였습니다. 너무 느려요. 어느 날 밤 그녀가 날카롭게 말했습니다. 뻔해요. 저는 이것보다 더 필요해요. 그녀는 그를 젊은 남자들과 비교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절대 이길 수 없는 대상들과요. 비판받는 건 그의 몸만이 아니었습니다. 남자로서의 그의 본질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같은 입으로 그녀는 가끔 인정의 부스러기를 던져줬습니다. 그를 계속 묶어두기에 딱 충분한 만큼만요. 아저씨만큼 저를 헌신적으로 사랑해주는 사람은 없어요. 아저씨의 다정함과 세심함은 드문 선물이에요. 젊은 남자들한테는 없는 거예요. 이런 순간적인 안심은 하지만 조롱과 섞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가 자신을 기쁘게 하려는 진심 어린 시도를 비웃으며 필사적이라고 불렀습니다. 박 씨는 이게 조종이라는 걸 보지 못했습니다. 그가 본 건 오직 자신을 증명할 기회, 그녀를 완전히 얻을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고 이 교훈들이 유익하다고 느끼신다면 아래에 이를 댓글로 남겨서 아직 저와 함께 계시다는 걸 알려주세요. 그는 견디려 했습니다. 사랑은 인내와 희생을 필요로 한다고 믿었으니까요. 폭풍을 견디면 결국 그녀가 내 가치를 알아볼 거야. 하지만 폭풍은 더 거세질 뿐이었습니다. 그녀의 말은 무기가 되었고 그의 자신감을 하나씩 베어냈고 결국 그는 자기 자신조차 알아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녀의 눈으로 자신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늙어가는 남자, 관련성을 유지하려고 애쓰는 남자, 젊음이라는 환상에 필사적으로 매달리는 남자. 그는 더 이상 경험과 지혜의 남자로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기껏해야 동정받고 최악의 경우 조롱받는 유물처럼 느껴졌습니다. 밖에서 보는 사람에게는 그가 왜 남아있는지 이해하기 힘들 수 있습니다. 심지어 한심해 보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사랑은, 특히 독이 되는 사랑은 보이지 않는 쇠사슬로 희생자를 묶어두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를 묶어둔 건 단순히 그녀의 젊음이나 아름다움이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주는 희망이었습니다. 상황이 나아질 수 있다고 믿게 만드는 따뜻함의 순간들이었습니다. 그는 죄수였습니다. 그녀의 조종뿐만 아니라 누군가에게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는 자신의 욕구에도 갇혀 있었습니다. 그의 이야기의 비극은 그 친숙함에 있습니다. 우리 중 얼마나 많은 사람이 단순히 우리의 사랑이 깨진 것을 고칠 수 있다고 믿으며 우리를 소진시키는 상황에 머물렀습니까? 우리는 얼마나 자주 우리의 희생이 누군가로 하여금 우리의 가치를 보게 하기에 충분하기를 바라며 스스로를 작게 만듭니까? 그의 이야기는 사랑의 어두운 면을 고통스럽게 상기시킵니다. 어떻게 사랑이 우리를 가장 높이 끌어올렸다가 가장 낮은 곳으로 끌어내릴 수 있는지를요. 그는 단순히 그녀의 인정을 얻으려 한 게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잃어버린 조각을 되찾기 위해 싸우고 있었습니다. 영원히 사라진 게 아닐까 두려웠던 그 조각을요. 그리고 그 싸움이 무엇보다도 결국 그를 무너뜨렸습니다. 또 한 번의 말다툼 후 마음이 무겁고 영혼이 멍든 어느 날 밤, 박 씨는 자신의 방으로 물러났습니다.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저녁의 무게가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나눴던 모든 말들이 머릿속에서 재생되었습니다. 하나하나가 전보다 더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작고 하찮고 가치 없다고 느끼게 만들어진 그 고통은 그의 삶에서 반복되는 통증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밤은 달랐습니다. 오늘 밤 그의 내면에서 무언가 변했습니다. 더 이상 자신의 존재 구석구석에 자리 잡은 불행의 둔한 욱신거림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놀라울 정도로 명확하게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한계점에 도달했다는 것을요. 거울 앞에 섰습니다. 오랫동안 거울 속 남자를 응시했습니다. 72세의 남자가 자신의 피곤한 눈을 들여다보며 얼굴의 주름을 생각으로 따라갔습니다. 이 주름들, 실패의 표시가 아니야. 이것들은 살아온 삶의 표시였습니다. 싸운 전투의 표시였습니다. 주었고 때로는 잃었던 사랑의 표시였습니다. 백발과 세월의 흔적이 새겨진 이 얼굴은 수십 년을 성장하고 배우고 살아남은 이야기를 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순간 어딘가에서 어느 지점에서 다른 사람의 의견이 자신의 가치감을 가리도록 허락했다는 생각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그 조용한 성찰의 순간에 중요한 깨달음이 찾아왔습니다. 자기 사랑이 무엇보다 우선되어야 한다는 것. 오만이나 이기심이 아니었습니다. 생존이었습니다. 자신의 가치가 다른 사람, 그것도 진짜 자신을 보기를 거부하는 사람의 인정에 달려있는 것처럼 계속 살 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자신을 축소시켜서 자신의 경험과 지혜와 마음을 위한 공간을 만들지 않는 세상에 끼워 맞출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수년 만에 처음으로 순전히 자신을 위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무서웠지만 깊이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다음 날 저녁, 떨림과 결의가 뒤섞인 마음으로 그는 그녀와 앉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자신도 몰랐던 침착함으로 대화에 임했습니다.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자신이 어떻게 느끼는지 설명했습니다. 관계가 어떻게 천천히 그의 자신감을 갉아먹었는지, 더 이상 보이지 않는 사람, 부족한 사람처럼 대우받는 것을 견딜 수 없다는 것을 그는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사랑이 내 자존감을 희생하면서까지 얻어야 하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그녀를 아꼈어도, 아무리 깊이 상황이 변하기를 바랐어도 계속 이 길을 갈 수 없었습니다. 만약 머무는 것이 자신의 존엄을 희생하는 것을 의미한다면 그는 떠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대화는 고통스러웠지만 해방감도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의 말을 무시했습니다. 과장이나 드라마라고 치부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처음으로 그는 굳건히 섰습니다. 분노가 아니라 자신의 가치를 아는 조용한 힘에 기반해서요. 씁쓸하면서도 달콤한 순간이었습니다. 한 부부는 한때 가졌던 것의 끝을 애도했고 다른 부부는 거의 잊었던 무언가의 시작을 축하했습니다.
자존감. 집을 나설 때 이상한 감정의 혼합을 느꼈습니다. 물론 슬픔도 있었습니다. 사랑했던 사람을 놓아주는 것은 쉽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안도감도 있었습니다. 수년간 그를 짓눌렀던 무거운 짐이 들어 올려지는 것 같았습니다. 수년 만에 처음으로 자유롭게 숨 쉴 수 있었습니다. 공기가 더 가볍게 느껴졌고 발걸음이 덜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단순히 그녀로부터 걸어 나온 게 아니라는 것을, 자기 자신을 향해 걸어간 것이라는 것을요. 그 후의 날들은 그의 결심을 시험했습니다. 외로움이 스며들었습니다. 환영받지 못하는 방문객처럼 그를 감쌌습니다. 밤이 특히 힘들었습니다. 집에 다른 사람이 있다는 존재감이 그리웠고, 다른 목소리의 소리가 그리웠고, 심지어 함께하는 단순한 침묵의 편안함도 그리웠습니다. 하지만 날이 주로 변하면서 뭔가 놀라운 것을 알아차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외로움은 어렵기는 했지만 달랐습니다. 인정받지 못하거나 사랑받지 못하는 공허한 아픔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을 재발견할 수 있게 해주는 조용하고 품위 있는 고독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후회가 아니라 감사함으로, 견디고 배운 모든 것에 대한 감사로요. 희망과 꿈으로 가득했던 젊은 시절의 자신을 기억했고 그 남자가 여전히 거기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하려다 잃어버린 수년의 세월 아래 묻혀 있을 뿐이었습니다. 천천히 오랫동안 잊었던 자신의 부분들과 다시 연결되기 시작했습니다. 오랜 친구들에게 연락했습니다. 이 관계에서 자신의 조각들을 잃기 시작하기 전에 그를 알았던 사람들에게요. 수년간 손대지 않았던 취미들을 다시 꺼냈습니다. 창조하고 탐험하는 단순한 행위에서 기쁨을 찾으며요. 어느 날 다시 거울 앞에 섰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다른 사람을 보았습니다. 자신을 응시하는 남자는 나이나 주름으로 정의되지 않았습니다. 회복력으로 정의되었습니다. 얼굴의 모든 선은 승리에, 생존에, 자유롭게 그리고 후회 없이 주어진 사랑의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모든 백발은 그가 얻은 지혜의 증거였습니다. 그는 더 이상 다른 사람들의 눈으로 자신을 보지 않았습니다. 진짜 자신의 모습으로 자신을 보았습니다. 가치 있는, 강인한, 무한한 잠재력을 가진 남자로요. 몇 달이 지나면서 그의 세계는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꿈만 꾸었던 곳들을 여행했습니다. 새로운 경험의 아름다움에 자신을 담갔습니다. 가장 작은 것들에서 기쁨을 찾았습니다. 일출, 좋은 책, 오랜 친구의 웃음, 자신의 가치가 다른 누구의 인정에도 달려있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항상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가 주장하기를 기다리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받아들이고 존중하고 가치 있게 여기는 그런 사랑은 내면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주는 사랑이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의 기준을 설정합니다. 앞으로 나아가면서 이 교훈을 가지고 갔습니다. 인생은 너무 짧아서 당신의 가치를 보기를 거부하는 누군가에게 그것을 증명하는 데 쓰기에는요, 나이 드는 것은 상실에 관한 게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가 평화를 찾았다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누군가의 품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마음에서요. 만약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고 이 교훈들이 유익하다고 느끼신다면 아래에 이를 댓글로 남겨서 아직 저와 함께 계시다는 걸 알려주세요. 이 가슴 아픈 이야기는 사랑, 동반자 관계, 그리고 자기 가치에 대한 의심에 직면한 우리 어르신들을 위한 깊은 메시지입니다. 사랑에 대한 갈망은 우리가 경험하는 가장 자연스럽고 깊이 뿌리박힌 욕구 중 하나입니다. 나이를 초월하며 우리의 일부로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사랑의 추구가 결코 우리의 내면의 평온이나 자존감이나 평생을 들여 가꾼 가치를 희생하면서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에게 인생의 후반기는 젊음의 활력과 열정을 다시 연결하고 싶은 갈망을 가져옵니다. 하지만 이 욕구는 종종 위험을 수반합니다. 특히 그것이 우리의 존엄을 타협하게 하거나 우리를 높이기보다는 낮추는 관계에 투자하게 할 때요. 박철수 씨의 경험을 통해 우리는 5가지의 중요한 교훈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인생은 교훈과 성장과 재발견의 여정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것은 우리를 형성하는 깊은 진실들의 일부일 뿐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무엇이 가장 공감되었습니까? 이 이야기에서 어떤 교훈을 자신의 삶으로 가져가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댓글로 한 가지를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배우고 실천할 계획인 것을요. 여러분의 통찰은 여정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가치를 발견하셨다면 댓글을 남기고 좋아요를 누르고 이 메시지를 들어야 할 필요가 있는 분들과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더 많은 영감을 주는 콘텐츠를 위해요. 이 공동체의 일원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